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주말, 네, 여러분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자, 오늘 날짜 보시면은요, 음, 자, 칠월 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모처럼 만에 휴일인데, 네, 좀 늦잠을 좀 자려고 했는데, 늦잠, <laughs> 아, 눈이 자꾸 떠지네요. 그래서 아침에 좀 일어나서 공부 좀 하다가, 어, 여러분들과 좀 편안하게, 음, 또 질문 주신 이 종목 상담을 주신 종목들도 좀 있고 해서 오늘은 조금 격식 없이 편안하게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 좀 해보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 어, 주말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영상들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주말 영상만 잘 보셔도 한 주가 잘 시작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매 주마다 급등주에서 올려드렸던 것들, 어, 좋은 흐름들을 보여줬고 했는데 오늘은 좀 격식 없이 좀 편안하게 여러분들과 좀 대화를 좀 나눠가면서 나중에는 그 실시간, 네, 방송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호응이 좋으시면, 네, <laughs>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우선 오늘 여러분들 그 공부할 종목들 가지고 오기 전에 지금 계속해서 이제 물린 종목, 뭐 탈출하는 방법들 또는 뭐, 어, 보유 종목 중에서 물려 있는 것들 많은 질문들을 주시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요 네 가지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요 네 가지는요, 여러분 꼭 기억을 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주식시장에서요, 수익을 내시기가 힘든 이유들이에요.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놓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수정을 해 놓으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다? 그렇죠. 수익으로, 어, 이 터닝, 터닝 포인트가 좀, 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잖아요. 음, 왜냐면 본업들이 다 있으시고, 그죠? 본업이 있으시고 또 회의하셔야 되고 운전하셔야 되고 막 이러는 상황 속에서 실질적으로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전업 투자자들도 대응하기가 어려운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어, 내가 휴대폰 열어서 보면 올라갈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실시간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된다. 이렇기 때문에 무엇을 해놔야 된다. 그렇죠. 자동 매도를 반드시 해놓으셔야 돼요. 자동 매도. 제가 이 자동 매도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스탑 로스, 그렇죠. 어, 스탑 로스 거는 방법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해놓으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 퍼센트 그리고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만 딱딱딱딱 걸어 놓으셔도요. 구십 일 동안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주가가 알아서 올라가게 되면 자동으로 매도가 됩니다. 음. 그런데 내가 고점에서 팔려고 맨날 보고만 있으니까 볼 때는 안 올라가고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막, 어, 이십오 퍼센트 찍고 내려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죠? 요런 부분들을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못 잡으세요. 왜냐면 우리 오픈방에서도요. 제가 A 종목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입니다. A 종목, B 종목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입니다. 막 이렇게 이제 언급을 막 드리잖아요. 그러면 더 가는지 알고요, 여러분. 시장가로 따라 들어가세요. 안 됩니다. 그리고 A 종목, 음? 매수가 이천 원입니다. 라고 해서 정해 드렸어요. 이천 원 이하에서만 매수하겠습니다. 그랬는데 매수했다라고 딱 말씀 주시는 거 보면 어떻게 돼요? 뭐 이천오십 원, 음? 이천백 원 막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굳이 호가를 잡아먹으면서 들어가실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요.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못 잡는 이유 중에 하나는 조급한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매도는 욕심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방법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그렇죠. 정확하게 매도가 설정해 드리거나 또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만 매도하셔도요. 여러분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아시겠죠? 시장가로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안 사지면은 내 거 아닙니다. 아니 여러분 한 종목 안 사면 좀 어때요? 그죠? 예. 종목 세고 셌는데. 그죠? 안 사지면 내 거 아니에요. 굳이 내가 호가, 호가 잡아먹어가면서 매수하지 않아도 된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안 사지면 내 거 아니에요. 오케이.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 그러면 자기 자신만의 기준이 없어요. 여러분들. 응? 내가 A라고 하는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매수하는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나는 뭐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겠다. 또는 나는 좀 단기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어, 대응을 해서 어, 짧게 짧게 빨리빨리 치겠다 라고 하는 자기만의 기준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 종목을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건지 단기로 가져가야 되는 건지 또는 이게 주가가 이렇게 있다가 위로 빡 올라가 있는데 여기에서 매매를 해갖고 내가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 위험하겠죠. 눌림이 나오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하, 조금만 눌려도 아이고 어떡하나 어떡하나 어 이러고 있다가 손절하거나 이렇게 되면 나 다음에는 또 이렇게 올라가고. 그죠? 이게 엇박자예요. 그래서 내가 장기적으로 매매를 할 것인지 단기적으로 할 것인지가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의 이 투자 성향을 먼저 파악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난 좀 장기적으로 가고 있는데 조금 빠졌어. 아이 뭐 어때요 여러분. 난 좀 오래 들고 갈 건데, 그리고 내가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는데 올라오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 아 육 개월이건 일 년이건 이 년이건 왜, 왜 못 해옵니까? 그런데 내가 성향이 단기적인 성향이다 보니까 장기적인 종목에 들어가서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반드시 본인들의 성향 체크를 하셔라. 그래서 이런 어떤 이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이 어떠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건지 계좌를 그렇죠? 계좌를 한 개만 운영하시는지 두 개만 운영하시는지, 장기적인 계좌와 단기적인 계좌를 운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진단이 필요하다. 이 부분들을 꼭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삼 번에 딸, 딸려서 오는 게 바로 이 사 번이에요. 뭐예요? 손절을 못 하세요. 내가 단기적인 매매 포지션을 잡고 있다. 장기적이라고 하면 굳이 손절할 필요가 없겠죠. 단기적으로 내가 매매를 진행을 해나가고 있는데 기준 라인이 있어요. 제 기초 영상 보셨죠? 기초 강의 영상에 지지선, 저항선, 추세선, 손절 라인 잡는 거, 목표 주가 잡는 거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다 올려드렸어요. 자, 손절을 못하는 이유가 자기만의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단기적인 매매 포지션으로 들어갔는데 주가가 이렇게 있다가 이 중요한 라인들을 이탈을 해요. 그러면 쳐내야 되거든요. 네, 쳐내야 됩니다. 여러분, 손절 없는 주식은 없어요. 어? 여러분들 왜 자전거를 타실 때, 맨 처음에 자전거 배우실 때요. 그쵸? 어떻게 합니까? 이 누군가가 이게 넘어졌을 때 일어나는 방법들을 배우신다면, 스키도 마찬가지죠. 스키 맨 처음에 들어가시면 뭐 배우세요? 넘어졌다가 일어서는 거 배우시죠. 그죠? 그리고 수영 배우실 때도 뭐 먼저 배우세요? 숨 쉬는 거 먼저 배우시죠. 뭐, 뭐예요? 내가 위험한 순간에 닥쳤을 때, 어, 그 순간을 이게 이겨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우시는 거란 말이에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절을 배워 놓으셔야지 그 다음에 들어가서 복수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유유제약 아시죠? 유유제약. 응? 유유제약을요, 우리가요, 여러분, 들어갔다가 손절을 했어요. 손절을 몇 프로 손절을 했냐면 한 육 퍼센트대에 손절을 했습니다. 하고 나서 복수한다라고 최근에 다시 들어가서 더블 이상 수익을 냈잖아요. 그죠? 이렇게 손절도요, 자기만의 기준이 있으면 할 수가 있고, 손절을 한 종목들은 다시금 들어가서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같이 영상도 보고 같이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들이 실질적으로 제가 유투사에서요, 여러분, 전문가 활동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맨 처음에는 저도 전문가로 바로 활동한 건 아니었어요. 뭘 했었느냐? 저 영업했었습니다. 영업했었어요. 네. 뭐예요? 그렇죠. A라고 하는 사람, B라고 하는 사람, C라고 하는 사람, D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전화해가지고요. 자, 우리 회사의 주식 정말 잘하니까요. 여러분들 오세요, 오세요. 했었단 말이에요. 어, 그랬는데 이 회사의 전문가라고 하는 양반이 있었어요. 네, 제가 이름, 이름 실명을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어, 저는 그 전서부터, 영업을 하기 전서부터 저는 주식 매매를 계속적으로 공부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업을 딱 하니까 제가 또 영업을 하니까 얼마나 또 잘했겠습니까? 그죠? <laughs> 우리 이제 이, 이, 이 고객들한테 너무너무 설명을 제가 잘해준 거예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종목들을. 그러니까 저를 믿고서 이제 가입을 하신 거죠. 막 칠백만 원, 구백만 원, 천만 원씩 내고서 가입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전문가를 배정을 딱 해줬는데 얘가요, 어떤 것만 하냐면 돌파 매매만 하는 거예요. 돌파 매매. 어? 그리고 이티에프를 하기는 하는데 이티에프도요, 아우, 정말, 예.
이티에프 종목들도 제가 지금 좀 올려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일 차 매수서부터 진짜 칠 차 매수까지 시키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칠 차 매수라고 하면 믿음이 안 가시죠? 그죠? 그래놓고 얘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내가 삼 퍼센트 비중을 줬다 이거예요. 그러면 칠 차 매수를 해봐야 어떻게 된다? 삼, 칠에 이십일, 이십일 퍼센트의 비중밖에 안 된다. 음? 이분들이요, 여러분, 정말 소중한 돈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었거든요. 그렇잖아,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이 다 망이 나간 거야. 근데 물론 시장이 안 받쳐줄 때는 어쩔 수는 없는 거는 있어요. 어, 암만 실력 좋은 전문가도요, 시장이 안 받쳐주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시장이 겸손해야 되는 것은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하다가 영업을 하다가 아유, 나 이제 도저히 난 아유 너무 이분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정말 몹쓸, 몹쓸 짓을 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미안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예, 이 리딩을 시작을 한 거예요. 음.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정말 별의별 분들이 다 계시겠죠. 그런데 아, 이게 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겠다. 제가 혼자서 공부하면서요, 여러분, 정말 정말 뭐 저기 뭐예요. 저 맨 처음에 정말 매수 매도도 몰라가지고 정말 고생고생 했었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총 한 여덟 가지 정도의 매매 방법들을 경험을 통해 가지고, 예, 배워놨어요. 배워나가갖고, 아, 요 정도면은, 요 정도면 여덟 가지 정도를 알고 있으니까 매매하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하락장, 하락장에서 써먹는 방법, 상승장에서 써먹는 방법, 횡보장에서 써먹는 방법, 그리고 뭐예요? 그렇죠. 급등락이 있는 종목들 잡아내는 방법. 네, 이러한 것들을 좀 계속적으로 뭐 열 주, 다섯 주씩 계속 하면서 어, 검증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가져다가 쫙 했는데, 아, 안 되겠다. 내가 이렇게 고기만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여덟 가지 중에서 아유, 한 세 가지 정도는 알려드리자. 음, 세 가지 정도는 알려드리자. 왜? 제가 이거 알려준다라고 해서 제가 뭐 수익 내는 종목에 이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수익 백을 수익 내는데 이분들 때문에 팔십 수익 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많은 분들한테 다 알려드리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중에 지금 이, 이, 이 이 번 매매가 있어요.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고 삼 번이 있는데 이 이 번 매매는요, 여러분 정말 쉬운 겁니다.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되시는 거예요. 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지지선, 저항선 아무것도 필요가 없고, 그리고 급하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오늘 종목 찾았어요? 내일 할 수 있고 내일 모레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해놓고 내일 천천히 둘러보신 다음에 어? 뭐야? 이거 내가 알고 있는 건데? 그러면 그 다음날 종가에 들어가시면 되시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거를 오픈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유튜브 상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이제 공부하실 분들은 제가 영상 말미에 종목 공부하고 나서 신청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고요. 네, 어정쩡한 이상한 리딩방 가셔가지고 예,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어떤 전문가가 있냐면 무조건 이, 이, 이 우량주만 하는 전문가들이 있어요. 아니, 우량주 해가지고요, 여러분 시총 높고 무조건 우량주만 해가지고 계속 수익을 내겠다. 욕심이에요. 욕심입니다. 삼성전자 들어가갖고 작년에 올해 수익 본 사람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없어요. 카카오, 네이버 마찬가지입니다. 어? 기술적 분석이 안 들어가면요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기술적 분석 어디 뭐 책에서 나오는 거예요? 개코 같은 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무슨 얘기냐 그러면 세력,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기 때문에 세력들의 이 심리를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으면 정말 힘듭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주말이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느긋한 마음으로 어, 좀 이렇게 장시간 동안 말씀을 드리는 건데 꼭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는 이 여덟 가지 방법 중에 세 가지는요, 정말 세력 애들이 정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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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력 애들이 진짜 자기네들만 쓸 줄 아는 기술이었던 것들이고, 이 중에 한 두 가지 정도는요, 실질적으로 세력들하고 같이 작업을 하면서 아, 이렇게도 하는구나, 어, 라는 것들을 어깨너머로 배웠던 거예요. 예. 여러분들 세력 안 만나보셨죠? 물론 만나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어, 뭐 내 친구가 세력이다, 뭐 내 아는 사람이 세력 얘기하겠지만은 세력, 세력들도 똑같아요. 사람입니다. 네, <laughs> 사람이고요. 얘네들도 만나가지고 막 어떨 때는 부탁해요. 아, 이거 얼마, 얼마, 얼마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니네들이 좀 받쳐줘. 어, 좀 도와줘라. 라고 하면서 막 접대도 하고요. 막 이래요. 음. 하니까 여러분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요거 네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고 계시고요. 아시겠죠? 정말 중요한 겁니다. 어, 내가 이러한 것들이 수정이 안 되면요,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힘드세요. 차라리 하지 마세요. 예, 저축하세요. 차라리. 아시겠죠? 지금 시중금리 또 금리 올라, 기준금리 올랐기 때문에 예대마진의 이율을 노리고 있는 은행권에서 분명하게 적금금리 올려줄 거거든요. 여러분들 차라리, 예, 은행에다가 하시는 게 나아요. 아시겠죠? 이 네 가지를 내가, 어, 수정을 안 하고 내가 공부를 하지 않겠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내가, 내가 그냥 매, 내가 매수하, 내가 매수하면 다 올라갈 것 같죠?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아무리 아홉 번 잘해도요, 한 번 잘못하면요, 또이또이에요, 또이또이.
아시겠습니까? 하니까 반드시 학습, 공부를, 공부, 학습을 해서 내가 매매를 진행을 하고 평생 여러분들만의 에이티엠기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시겠죠? 내가 오늘 백만 원 수익을 봤어요. 오십만 원 딱 엎어치고 오십만 원 빼가지고요. 응? 부모님한테 또는 가족한테, 와이프한테, 남편한테, 아이들한테 또는 애인한테, 어, 멋있는 것도 좀 한 번씩 사주고, 어? 차에 좀 고급유도 한 번씩 넣고 이렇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분명히 보시는 분들하고 안 보시는 분들하고 분명하게 차이가 있을 거라고 장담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문의사항 있으신 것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인데요. 신진에스엠 되겠습니다. 아, 우선 신진에스엠 들어가기 전에 이 세종메디칼. 예, 우리 오픈방에서 들어갔었죠. 오픈방에서. 여기 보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이요. 음, 이렇게 있어요. 어디가 있니? 자, 아, 오픈방에서 이거 이제 단기로 단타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갔는데 너무 좋은 흐름 좋아, 줘서, 아, 분할로 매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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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일부, 일부 가지고 있는 거 딱 상한가 그냥 말아버린 거죠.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얼마든지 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아, 한 가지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 뭐냐 그러면 요거는 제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블로그예요. 블로그인데 보시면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게 인증을 계속 못 올렸어요. 어, 인증을 계속 못 올렸는데 보시면요, 계속 인증해 드렸었거든요. 제가 뭐 한두 달을 해온 게 아닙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해왔기 때문에 보시면요, 이게 언제 이천이십 년 사월 것도 있네요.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매매를 계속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아이고, 보시면요, 어디 갔니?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분들은 같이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수익도 내시는 거고, 어, 예, 계속 이렇게 수익 내고, 응? 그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요, 계속 이렇게 막 원포인트도 이렇게 잡아드린단 말이에요. 어떠, 어떤 의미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은 같이 얼마든지 수익 내시면서 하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오월 십육일 것도 있네요. 그죠? 예. 팜스토리, 뭐 한탑, 예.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어, 공부도 되시고 도움이 좀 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 자, 이게 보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인데요. 음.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이티에프 강의도 있습니다. 이티에프 입문 강의도 있고요. 예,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쫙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공부하시는 거고, 오늘의 시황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매매기법이에요. 이 매매기법들을 알려드린다니까요. 그래서 예, 올려놓은 날짜 보십시오. 이렇게 갖고 쭉쭉쭉쭉 갖고 어떻게 찾는지, 음? 조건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죠? 여기에 관련 뭐 이렇게 쭉쭉쭉 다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이거를 보고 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어, 내올 단타기법 어떻게 하는 건지, 단타로 여러분들이 어떤, 어떤 종목들을 찾으셔야 되는지, 그리고 학습 영상이라고 해가지고 현재 종목별 대응법도 쫙 올려드리죠. 응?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 어, 학습 영상 막 이렇게 보면, 어? 이런 것들 여러분들 보시면 자동 감시 주문 실제 사용 영상에 대해서도 막 찍어서 보여드리고, 응? 배울 점 어떻게 어떻게 돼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께 실제로 다 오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제짱 강의도 있잖아요. 아, 여기에서 보면은 대법관 임명이 뭔데 조금은 아는 척 하세요 하면서 쫙 풀어드리고, 화웨이, 삼성, 티씨엠 뭔지, 어? 비비아이, K 뉴딜 지수가 뭔지, R, 어? 알랩이 뭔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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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제가 다 공부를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들어오셔서 보시면서 같이 공부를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참여하실 분들은, 네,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 새로 가지고 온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를 주셨던 거예요. 자, 보시면요. 음, 신진에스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진에스엠. 자, 여러분. 이쁘죠? 이쁘죠? 이거요, 여러분. 공짜였죠? 두 번의 우리가 타이밍이 나왔었네요. 두 번의 타이밍. 뭐예요? 그쵸? 이 번. 이 번을 적용하게 되면 여기에서도 한번 수익을 냈을 거고요. 그죠? 예. 그리고 여기에서도 한번 수익을 냈겠죠. 여기에서도. 맞잖아요. 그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셨다라고 하면 이날, 이날 분명하게 봤을 것이고, 요날. 그죠? 우리는 이날 매매를 해요, 안 해요? 자, 제가 요거 좀 키겠습니다. 자, 이날 요거, 요거 매매해요, 안 해요? 매매 안 한다니까요, 여러분. 급하게 매매 안 합니다. 이때 안 따라 들어가요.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관심 종목에다 싹 넣어 놓으시고 다음날 보는 거예요. 다음날. 음봉이 나올 때까지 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 다음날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 가라고 해요. 어. 근데 이 얘가 이 다음날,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립니다. 자, 얘가요, 상한가가 갔어요. 오십이 주 상한가, 오십이 주에서 예를 들어서 어, 최고점을 찍으면서 상, 상을 갔어요. 자, 그러면 어떤 게 있냐면요. 상을 쭉 말잖아요. 그러면 이 검, 이, 이 우리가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상한가가 쭉 나와 있으면 이거를 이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내일 보시란 말이에요. 근데 내일 또 점상을 가거나 또 상한가를 가 있어. 그러면 여기에서도 매매 기법 하나 쓸 수 있는 게 있죠.
그죠? 뭐예요? 요거는 세, 세력들이 보낸 거기 때문에 세력들이요, 이제 아는 사람들한테 수익을 주기 위해서, 어, 이 지인 수익 캔들이 떠요. 지인들을 데리고 가는 캔들이 뜬단 말이에요. 그 캔들이 나오면 진입하면은 무조건 먹습니다. 어, 그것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얘가 만약에 그 다음날 음봉으로 딱 떴어요. 음봉으로. 어, 어떻게 한다? 종가 매수. 그죠? 그러면 이 차트 보세요. 이, 이, 이 상태에서 보시면, 예, 이렇게 음봉으로 떴잖아요. 이게 단타로 금방 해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날 여기, 여기 들어가는 거죠. 이날 종가에, 요, 요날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들어갔겠죠. 종가로. 그러면 그 다음날 어떻게 되겠습니까? 뜨는 거예요. 이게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 이게 작아요? 상한가 갔어요. 이, 이 저점에서 이십구 점 팔오 퍼센트. 어? 이렇게 여러분들 쉽게 매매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음, 좋은 자리가 나왔었어요. 자, 신진에스엠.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자, 보시면 여기가 언제예요? 칠월이었죠. 여기 칠월이에요. 오십이 주 고점 찍었죠. 그렇죠? 요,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공짜지 않습니까? 공짜? 또 자리를 주고 있는 거예요. 신진에스엠은. 응? 지금 고점이 얼마입니까? 만 사천 원 잡았죠. 그죠? 만 삼천팔백 원? 지금 팔천 원에 와 있어요. 공짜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다른 거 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이, 이거, 이 종목, 어, 지금 뭐 이렇게 문의 주신 분들이 꽤 계시는데, 이 종목이요, 예, 대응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대응하셔가지고, 어, 덜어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하셔야 돼요, 꼭. 예, 왜 그러냐면, 주식은요, 여러분, 예측의 범위가 아니에요. 아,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가겠지? 하고 나서 예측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응? 아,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오겠지? 뭐 가겠지? 예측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측을 하는 게 아니고 주식은 대응입니다. 대응. 대응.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는 이 밑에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만 원 이상에서 물리신 분들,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 계신 분들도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탈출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신규로도 가능하겠죠. 제가 이 종목 분명하게 제가 월요일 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놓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공짜예요. 제가 오월 달에도 말씀드렸죠. 이러한 종목들 굉장히 많이 나올 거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 종목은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어, 대응을 하셔가지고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수익 내실 수가 있으신 거고요. 또는 뭐 물려 있으신 분들은 대응해서 탈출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요, 여러분, 우리가 투자자 이런 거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어요. 이거 볼 필요 없고요. 뭐 신용매매 이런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지금 자 옆, 옆에다가 제가 차트 다 열어놓고 지금 한꺼번에 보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거는요, 여러분 백 퍼센트 세력이 아니면 못 만들어내는 이 차트의 흐름이에요. 응? 무조건 모든 종목에는 세력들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밀어낸다고요? 이렇게 윗꼬리 주면서 밀어낸다고요? 못해요, 여러분. 개인이 절대로 못합니다. 이거는 무조건 세력이 하는 거고, 이 지금 현재 이 라인대에서요, 이마만큼 지금 눌러놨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반등이 한번 나와야 되거든요. 반등이 한번 나와야 돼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위, 윗라인에서 거래가 터졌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위에서 작업을 하기는 한 거예요. 해 먹은 거기는 하나 얘네들이 여기에서 백 퍼센트를 다 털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남아있는 물량을 어떻게 한다? 그렇죠. 그렇죠. 뭐예요? 설거지를 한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제가 이 종목이 왜 이 자꾸 이 샘표를 우리가 백 퍼센트 이상 수익도 냈지만 이 샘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전형적인 세력의 교과서 같은 캔들이에요. 흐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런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니까. 요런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신진 에스엠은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시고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방 입장하시는 방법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픈방으로 오세요. 오픈방에 모셔가지고 같이 어, 저기 하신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는 거니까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주말 영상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문자 남겨주시면 뭐 아무 문자나 괜찮아요. 네, 문자로 문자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방 입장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어, 오셔가지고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서 뭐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월봉, 주봉 이거 이거 이거는 뭐 뭐 볼 거 없어요. 무조건 이건 세력주기 때문에 얘네들 들어가갖고 우리가 어떻게 수익 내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탈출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하시고요. 지금 여러분들 그 물려있는 종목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죠? 물려있는 종목들. 자, 제가 여러분들 그 봐드릴 테니까요. 혹여라도 내가 좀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하시는 종목들은 어떻게 탈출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물려있는 종목들은요, 평단하고 어? 비중 그리고 종목명 해갖고 보내주세요. 근데 이렇게 문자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A라고 하는 종목 어때요? 이렇게 A 어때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뭐 어때요? 아니면 뭐 좋아요? 뭐 어때요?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럼 제가 뭐라고 답변 드리나요? 그 답변 받으신 분들 아마 어, 되게 성의 없다라고 하셨을 건데. 예. 어때요? 라고 하면 저는요, 그냥 무조건 차트 보지도 않고요. 좋아요. 그래요. 예. 저는 점쟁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 <laughs> 그러니까 종목 상담하실 때에는 항상 평단, 비중, 그리고 종목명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번 보고서 여러분들께 어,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주말 편안하게 보내세요. 아, 오늘 그냥 편안하게 할게요. 빠빠이. <laughs> 빠빠이. 끝.